대구시의 코로나19 7대 기본 수칙 중 제1수칙은 증상이 있으면 빨리 코로나19 검사 받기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지난 2주간 확진자 발생 사례를 살펴보니 환자들이 진단검사를 하기 전 평균 1.4개의 의료기관을 방문하는 것으로 조사됐고 많게는 4곳을 다녀가는 것으로 알려져 이 빠른 검사에 대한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구시는 지난 19일부터 코로나19 신속검사 카드 사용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귀숙 대구시 감염병관리과 주무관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 19일부터 시행하고 있는 신속검사 카드 어떤 건지 먼저 소개해 주시죠.
의료기관이나 약국을 방문하는 코로나19 의심 증상자에 대해서 24시간 이내에 신속하게 보건소 예약을 통해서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권고 안내하는 카드입니다.
일부 지자체에서는 의료기관에서 권고한 대상자가 무조건 코로나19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행정명령을 내리기도 했죠. 대구시의 방침은 어떻습니까?
현재 환자 발생 추이를 주시하고 있는 상황으로 행정명령 대신에 유증상자를 가장 빨리 일선에서 살필 수 있는 의료계와 약국을 통해서 대구시 코로나 신속 검사 카드 사용으로 코로나19 감염자 조기 발견하고 지역사회 확산을 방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정명령과 같이 강제적으로 검사 요구를 하는 게 아니라 의심 증상이 있는 사람이 더 빠르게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인 건데, 그러면 권고 대상자는 이 증상이 있는 사람 모두가 해당이 되는 건가요?
권고 대상으로 의료기관 및 약국을 방문하는 발열, 기침 등 코로나19 의심 증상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약국을 방문해서 단순히 해열제를 구비했거나 이런 분들도 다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약국에서 해열제만 구입하더라도 권고 대상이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보건소에서 검사를 필요로 하면은 의뢰를 해서 예약을 통해서 24시간에 검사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신속 검사 카드를 시행하게 된 건 이 증상자가 검사 전에 여러 곳을 방문한다는 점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신속 검사 카드를 시행하게 된 구체적인 이유도 설명해 주시죠.
저희가 지난해 10월부터 우리 시는 이제 민간 협력체계 구축으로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공유폰이나 서면 등의 간편 의뢰서 발급으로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좀 더 간편한 의뢰 방법으로 의료기관 포함 약국까지 확대해서 신속검사 카드 사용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의료기관이라든지 약국의 협조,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증상자의 검사 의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희는 지금 행정 제재는 없습니다. 권고이고 검사에 안 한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행정명령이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발열, 기침, 인후통 증상이 있으면 이제 설마 아니겠지 하지 마시고 가족과 직장 동료를 위해서라도 보건소 콜센터 상담 및 예약으로 신속하게 검사를 하셨으면 합니다.
이 코로나19 증상 자체가 일반 감기와 구분하기 어려운 점도 있는데요. 주요 증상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알려주시죠.
코로나19 주요 증상은 발열, 기침, 호흡곤란, 오한, 근육통, 두통, 인후통, 후각, 미각소실 또는 폐렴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대구시의 경우 최근 코로나19 평균 검사 건수는 얼마나 되나요?
최근 1일 평균 검사 건수는 8,500건 정도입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 검사를 받고 있지만 이 증상자의 경우 빠른 검사가 중요하겠죠. 네, 끝으로 당부할 내용 있으면 덧붙여 주시기 바랍니다.
무증상자 등 숨은 감염자가 많으므로 검사를 받아서 조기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신 접종으로 집단 면역이 형성되기 이전까지 일상을 회복하는 길은 마스크 착용 등 코로나19 생활수칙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귀숙 대구시 감염병관리과의 주무관이었습니다.